자, 우리 저스틴선 잘하고 있어요. 트론. 자, APENFT marketplace 첫 drop, airdrop이라고 하는데, 자, whitelist APENFT X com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그 반의 밸류도컴 하여튼 여기 업체랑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자, 여기 업체가 뭐 이렇게 가판대, 신문 가판대 이렇게 표지를 이렇게 제작하는 업체이기도 하고, NFT 상품을 이렇게 판매하고 서로 협업 맺어가지고 그래서 올리는 그런 스타트업이라고 합니다. 밸류아트라고 하는데, 여기랑 뭐 이제 파트너십을 맺어서 보니까, 자, 뭐 이런 식으로 뭐 스포츠 스타랑 이렇게 파트너십을 맺어서 임금을 또 이런 식으로 또 주기도 하고, 자, 뭐 돈이 조금 있는 스타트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나스닥 그 여기에 광고판에다 또 이렇게 또 광고를 하게 되는, 광고비가 굉장히 비싸다고 하고 있죠. 비싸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런 기업들이랑 또 파트너십을 맺었는데, 자, 중요한 거는 APENFT NFT 플랫폼이 이제 드디어 발표가 됩니다. 자, 요렇게 생겼고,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join the whitelist 하게 되면은 이제 APENFT 코인을 NFT 플랫폼에서 어떻게 쓸지, 그게 관점이죠. 우리 APENFT 갖고 계신 분들. 그래서 뭐 whitelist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하시면 되고, 자, 어떤 식으로 들어가냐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저스틴선 바베이도스 총리 내각과 회동. 우리 저스틴선 일 야무지게 잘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디예요? 바베이도스 총리와 만났죠. 해가지고 이제 코로나 오미크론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팔꿈치 인사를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바베이도스로 여행을 갔다. 재무부, 경제부, 투자부, 에너지부, 중소기업부, 기업가 정신부 다 만났다는 겁니다. 모틀리 총리 및 내각과 만났다는 거. 자, 그래서 도미니카 공화국 루즈벨트 스케리 수상도 만났고, 그래가지고 지금 WTO 지금 그레나다 정부 대사로 지금 취임하면서 일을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미친 듯이. 자, 미친 듯이 하고 있는데, 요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 트론이 왜 이러고 있는지, 자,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자, APENFT NFT marketplace 출시했죠. NFT 플랫폼에서 그 NFT 코인이 쓰이는 용도, 요게 중요하겠죠. 일단은 뭐 구매, 판매, 아니면 수수료, 아티스트 추천, 뭐 인기, NFT 프로젝트 투표 및 추천 보너스 지급하는 거. 쉽게 말해서 NFT 아티스트가 굉장히 뭐 인기가 많아, 아니면 뭐 좋은 제품들을 많이 배출을 했어. 그런 것들을 투표도 할 수 있고, 플랫폼에서 서로 이렇게 뭐 투표가 많으면 그 제품들이 뭐 가격이 더 올라가거나 아니면 상단에 위치가 될 수도 있고, 광고 효과까지 그런 식으로. 그리고 거버넌스 토큰, airdrop 자격할 수 있는 거. NFT 플랫폼 안에 생태계 안에서 투표까지 할 수 있어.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것들을 NFT 아이템을 뭐 이렇게 올릴 수 있냐, 아니면 되냐, 아니면 새로운 코인에 대한 뭐 이런 것들 그 airdrop 뭐 해가지고 거버넌스 토큰 대해서 투표할 수도 있는 거. 그런 식으로 가겠다는 게 APENFT NFT 마켓입니다. 요거. 자, 보시면은 시장에서 NFT 플래시 판매에 대한 조기 SX, 그래서 거래하는 거, 거래 수수료, 아티스트 추천, 아티스트 뭐 인기 많은 아티스트 추천할 수도 있고, 추천하게 되면은 뭐 APENFT 코인을 이렇게 지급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웹 3.0 그 좋아요, SNS 플랫폼, 블록체인 그런 것들이랑 또 일맥상통하죠. 그렇기 때문에 인기 NFT 프로젝트에 대한 추천 보너스, 마켓플레이스에서 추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자격, 플랫폼 거버넌스, 거버넌스 토큰 airdrop 자격까지. 요것들은 나와봐야 압니다. 자세한 거는 아시겠죠? 나와봐야 아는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APENFT NFT 플랫폼 뒤집어지기 준비 잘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트론 NFT 무조건 어디로 간다? 아펜프트로 간다. 우리 밸류아트.com 파트너십 맺어서 얘네 스위스 NFT 스타트업이라고 합니다. 얘네들이 뭐 바이낸스 NFT 걔네들이랑도 파트너십을 맺었고 좀 규모가 있는 애들 같아요. 직원들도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괜찮아 보인다는 거. 자, 트론, 저스틴선, 도미니카 수상, 그리고 바베이도스 미아 모틀리 총리 및 내각과 회동했죠. 자, 트론이 우리 저스틴선이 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을까? 바베이도스는 어딜까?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바베이도스가 세계 최초로 한 게 뭐냐면 가상 토지를 확보해서 메타버스 대사관을 설립하는 정부입니다. 세계 최초로. 이게 무슨 말이냐? 바베이도스에서 디센트럴랜드, 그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 토지를 구입해서 그 토지에다가 바베이도스 대사관을 설립해버려.
그게 무슨 말일까? 각국의 대사관들이 있죠. 우리 뭐 미국 대사관, 뭐 중국 대사관, 미국에 가면 한국 대사관이 있고. 근데 앞으로 그 대사관이 어떻게 돼요? 메타버스 생태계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공부를 하면 할수록 저스틴선이 지금 소름이 돋는 게 이미 그 비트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비트 기업 그 설립자가 우리 바베이도스 그 대사 가브리엘 아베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아랍에미리트 그 바베이도스 대사라고 해요. 이름이 가브리엘 아베드라고. 요 사람이 바베이도스 정부랑 디센트럴랜드 사이에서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쉽게 말해서 그 바베이도스가 디센트럴랜드 안에서 대사관을 설립할 수 있게 도와준 역할을 한 게 누구다? 이 사람 가브리엘 아베드. 이 사람이 한 건데 이 사람이 또 비트 기업도 설립자입니다. 자, 지금 움직임이 우리 카리브해 지금 8국 8개 국가들 뒤집어집니다. 움직이는 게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바베이도스가 메타버스 생태계 대사관을 설립한 이유가 뭘까? 설립하는 이유. 굳이 뭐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그 바베이도스 메타버스 대사관을 설립하지 않고 왜 디센트럴랜드 안에서 대사관을 설립한 이유. 자, 디센트럴랜드에 우리 바베이도스가 들어가면 다른 국가들, 카리브의 다른 국가들, 7개 국가들 들어오겠죠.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그 국가들이랑 바베이도스랑 협약을 맺겠죠. 아니면 뭐 다른 국가들, 다른 뭐 이런 좀 작은 국가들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 들어와서 대사관을 꾸며. 그럼 대사관끼리 서로 협약을 맺고 어떻게 돼요? 바베이도스는 전 세계 메타버스 디센트럴랜드 그 생태계에 와서 그 지역, 그 바베이도스 자국 국민들, 그 자국의 이익을 보호하고 바베이도스 국민들을 지원할 수 있겠죠. 자, 우리 현실 세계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몰리죠. 어디로? 바베이도스로 뭐 휴양지나 이렇게 여행 가려면. 똑같이 우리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도 바베이도스 대사관을 보러 몰리겠죠. 아니면 다른 사람들, 바베이도스 국민들이 디센트럴랜드를 이용하면은 그 바베이도스 대사관에서 어떻게 돼요? 자국민들 이익을 보호할 수 있고, 그리고 홍보할 수도 있고 바베이도스를, 그리고 무역, 투자, 정치, 문화, 교육, 산업, 과학 분야까지 다른 나라에 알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생기는 거고.
우리가 대사관을 지으려고 해. 보통 이제 대사관 지으려면 좀 자리가 좋은데, 목 좋은데, 그런 데 많이 짓죠. 우리 서울에도 대사관 그 많은 데가 어디였지? 그 한남동 그 주변에도 뭐 있었던 것 같고, 하여튼 뭐 땅값 비싼데 이런 데들, 그런 데서 이제 짓고 많이들 하죠. 보통 대사관을 짓고 운영하고 이제 관리비, 인건비 나가고 하는 거에 수백만 달러, 수천만 달러를 들어간다고 합니다. 뭐 땅을 매입해서 뭐 실제 외국 영토에 그 물리적으로 대사관을 짓게 되면. 근데 그 대사관을 유지하고 관리하는데 그거보다 확실히 저렴하고 효율적이고 아무 때나 만날 수 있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쉽게 들락날락 할 수 있고 효율적인 방법은 뭘까? 그리고 지리적 제약도 없어. 그리고 공통된 경제 이익에도 부합돼. 그리고 공통된 경제 이익에다가 또 뭐가 추가돼요? 디지털 혁신까지. 메타버스. 메타버스 생태계 안에서 이젠 대사관을 설립해서 각 국가들이 정부 외교라던가 정치라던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우리 최근에 G20 정상회의 했죠. 코인이슈 예언 타임 나갈게요. 코스트라다무스 예언 타임 나갑니다. G20 정상회의 이번에 우리 오미크론, 코로나죠. 코로나 그 여파 때문에 뭐 시진핑 참석 안 하고 또 푸틴 대통령 참석 안 하고 참석한 인원들만 참석했고 나머지들은 뭐 화상으로 했죠. 앞으로는 G20 정상회의를 어디서 할 거다? 국가 아니면 기관, 뭐 BIS라던가 아니면 뭐 IMF라던가 이런 굵직굵직한 기관들, 미국 주도한 기관들, 그런 기관들에서 만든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어떻게 된다? G20 정상회의를 하게 될 거다. 거기서 각국 대사관 설립도 하게 될 거고, 그리고 외교 업무 모든 것 다, 핵실험 뭐 이런 것도 얘기도 마찬가지고 다 하게 되는 것보다 메타버스. 앞으로는 이제 국가들, 기관들 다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하게 될 겁니다. 정치든 회의든 마찬가지로 요거 어떻게 되나 보세요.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겁니다. 예언 타임. 나중에 G20 정상회의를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한다. 코인 이슈가 요거 3년 전에, 5년 전에 얘기했지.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바베이도스가 메타버스 생태계 대사관을 설립한 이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암호화폐 블록체인 굉장히 혁신적으로 빠르게 하고 있습니다.
수백만 수천 달러 돈 들어가면서 비효율적이죠. 저렴해. 그리고 효율적이야. 그리고 지리적 제약 없고 공통된 경제 이익 부합되고 디지털 혁신까지. 그리고 국가 주권을 디지털 자산의 힘과 결합하게 돼. 그렇게 되면 시너지 효과 어떻게 될까? 미친 듯이 세지는 겁니다. 추후에 국가 기관에서 만드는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G20 정상회의 이런 것들 회의하게 될 거 말씀드릴게요. 자, 스타님이 그러면 샌드박스 위에서 하는 건가요? 말씀하셨는데 샌드박스, 디센트럴랜드, 제페토 이런 민간 기업에서 하는 거는 거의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자, 그럼 어디서 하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가에서 만든 메타버스 아니면은 우리 뭐 기관들, 굵직굵직한 기관들이 만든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접속을 해가지고 각 국가별로 그 대사관을 설립해서 회의를 할 수 있는 거. 굳이 메타버스 그 생태계가 아니어도 우리 최근에 메타에서 나왔었죠. 그 안경 써가지고 뭐 회의도 할 수 있고 그런 식으로 화상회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이제 별도의 공간을 만들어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우리가 동카리브 달러라고 그 동카리브 달러를 8개국에서 사용을 합니다. 동카리브 달러. 요거를 발행해서 사용하는 8개국이 있는데 여기 8개국이 어디냐? 그레나다, 앤티가 바부다, 세인트 키츠 네비스, 뭐 도미니카 연방, 앵길라 몬트세라 얘네까지 다 8개 국가. 예전에 저스틴선이 이 카리브해 국가로 갔다. 조세 회피처로 제격인 국가. 그리고 블록체인 암호화폐 산업의 제일 혁신적이고 빠른데 이 8개 국가. 얘네들 국가가 동카리브 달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통화를 같이. 저스틴선 여기 8개국 계속 다니고 있죠, 지금. 하고 싶은 게 뭘까? 저스틴선이 하고 싶은 거. 8개 국에서 다양한 분야에서 트론 네트워크를 활성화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시겠죠? 8개국의 트로나 우리 부자 고문이 말씀하시죠. 요런 식으로. 아시겠죠? 그래서 정리해드리면 8개국에서 움직이는 엔터테인먼트 네트워크 코인 트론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8개국에서 움직이는 엔터테인먼트 네트워크 코인 트론. 저스틴선이 지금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 뭐를 하고 있냐? 8개국 다 돌아다니면서 네트워크 관련된 코인 아니면 뭐 엔터테인먼트 어디에 쓸 수 있는 게 트론 장점이죠. 그렇기 때문에 트론 잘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